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수영 후 트랜지션을 지나서 자전거에 올라탈 때 과연 선수들은 어떤 방법으로 올라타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찍어봤어요. 저는 그 방법을 총 네 가지로 간추려 보았거든요. 과연 선수들은 어떤 방법으로 올라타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시작 전에 고무줄이 필요한데요. 고무줄은 이렇게 종류가 다양해요. 고무줄 선택 팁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노란 고무줄이 있고 어, 이렇게 색상이 좀 많은 조금 더 짧은 고무줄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 노란 고무줄보다 좀 짧은 고무줄을 사용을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긴 고무줄을 사용하다 보면은 슈즈에다가 걸었을 때 딱 시작을 하면은 이게 고무줄이 끊어져야 되는데 노란색 고무줄 같은 경우는 시합이 끝날 때까지 끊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거슬릴 때가 있어요. 괜히 막 내가 좀 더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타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잘 끊어지는 이런 짧은 고무줄을 사용을 해요. 한번 비교 영상 한번 찍어볼까요?
이제 사이클 활을 사진과 같이 고정시켜야 하는데요. 저는 오른발잡이라 이 방향으로 해놨어요. 왼발잡이라면 반대로 하시면 돼요.
왼쪽 다리는 뒤에 이렇게 큐알 레버 쪽, 뒷바퀴 큐알 레버 쪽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걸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번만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냥 쉽게 이렇게 고무줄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끼고 한 바퀴 다 돌려줘요. 오른쪽은 똑같이 스파이크 뒤 이 고리에 걸고 여기 부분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이 기아인데요. 처음에 올라탔을 때 너무 무겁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처음 첫발 디뎌서 나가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처음에 올라탔을 때 최대한 가속도를 낼 수 있게 편한 기어로 바꿔줘야 돼요. 그걸 꼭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라요. 좀 굉장히 안정적이지만 제일 느린 방법을 사용을 할 거예요. 느리면 느릴수록 좀 더 안정적으로 내가 올라탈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느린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또 제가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제일 빠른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정적이고 또 시합 때 저희 선수들이 쓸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한번 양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법은 가장 빠르지만 좀 실패 확률이 높고, 그리고 또 자전거에 무리가 가게 돼서 자전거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기술을 좀 잘 익힌다고 하면은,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추천을 하고 싶고, 저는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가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을 비추하고 있어요. 자전거가 망가질까 봐요. 그리고 또 여러 선수들이 이 안장 부분이 이제 시합 중에 부러지면서 날아가 버리는 경우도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하는 방법이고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전거에 올라탈 때 슈즈 위에 발을 어떻게 안착을 하는지 그 방법을 찍을 건데요. 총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스파이크 위에 올려놓는 거, 하나는 스파이크 안으로 발을 집어넣는 거. 지금은 올려놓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스파이크 위에 발을 안착하게 되면은 훨씬 더 빠른 트랜지션을 할 수는 있지만, 안 좋은 점이 스파이크가 망가진다는 점, 추진력을 얻을 때 누르는 힘으로밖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슈즈를 제대로 신었을 때에 비해 힘을 더 많이 가해야 한다는 점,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이번에는 사이클 슈즈에 올라탐과 동시에 발을 넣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라이애슬론 전용 슈즈라고 해가지고 뒤에 이렇게 고무줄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찍찍이 위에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부분에 찍찍이가 달려 있어서 찍찍이를 여기에 붙여, 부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발이 이렇게 벌어질 수 있게끔, 발이 잘 들어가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발을 한 번에 넣게 되면은 이제 누르는 힘과 당기는 힘 동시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추진력을 얻기에 굉장히 더 유리하게 돼요. 그렇지만 좀 주의할 점은 슈즈에 바로 발이 들어가지 않았을 경우 거기에서 소비되는 시간이 되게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안 들어갔을 때는 재빠르게 다시 슈즈 위에 바로 안착하고 돌리려고 해야 돼요. 이런 부분은 좀 자기가 생각을 하고 좀 빠르게 선택을 해서 선수들이 앞에 있으면 앞에 빨리 붙을 수 있게끔, 선수들이 뒤에 있으면 빨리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힘들게 할 수 있게끔 선택을 해야 돼요.